노원 달빛 산책은 최초에 달빛이라는 것을 이 천에 들이우는 아이디어였어요. 달빛이 가지고 있는 은은함, 그리고 수많은 이야기를 가지고 있는 듯한 그런 다양한 표정들이 우리가 만들어내야 되는 그런 따뜻한 빛이라고 생각했고, 그 빛을 당현천에 이렇게 뿌리자라는 이야기였습니다. 그 첫 번째 서사의 시작은 유성이 우주의 기운을 가지고 당현천에 내리는 장면이었어요. 그리고 이 우주와 교신하는 어떤 상징물이 좀 필요했어요. 그리고 여러 모양의 달을 마련을 했죠. 이 달이라는 것이 그렇잖아요.
수천 년 동안 우리 역사와 함께 했는데 사실 달의 나이는 훨씬 더 되죠. 그 이전에 아주 긴 시간 동안 인간들을 계속 보고 있었겠죠. 그게 아주 긴 이야기의 시작이었겠고, 우리는 그 달이 가지고 있는 그 많은 이야기도 화려하지 않고, 뭐라 그럴까, 어떤 회상과 그리움이 가득한 그런 빛들을 작품에 옮겨보려고 많이 노력했습니다.
선생님이 설명도 너무 잘해주셔서 어떻게 보면 그냥 지나칠 수 있는 조형물에 대해서 설명을 들으면서 보니까 더 그 의미가 뜻깊게 다가왔던 것 같습니다.
오늘 도슨트 이야기 들으면서 작품을 하나하나 설명 듣다 보니까 제가 알지 못했던 것들도 보이게 되고 아이랑도 소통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.
작품도 신기하고 왔을 때는 몰랐는데 설명 들으니까 다 뭐 이유가 있어서 신기했어요.
뭐 날씨, 궂은 날씨 속에서도 많이 오셔서 참여해 주셔가지고 뭐 힘도 많이 됐고요. 뭐 오신 분들도 많이 즐겁게 봐주셨으면 좋겠고, 내년에도 아니면 그 이후에도 이런 프로그램이 좀 많이 활성화가 돼가지고 노원 구민의 그런 예술적인 그런 문화 소양을 좀 많이 할 수 있는 기회가 좀 됐었으면 좋겠습니다.
아, 우리가 무심결에 한두 번 와서 즐기는 축제가 여러 공무원들과 여러 분들에 의해서 희생에 의해서 우리들을 위해서 진행이 되는구나 하는 그런 마음도 들었고요. 또 한편으로는 같이 참여하게 돼서 또 더 노원구의 일원이 된 것 같고 노원구를 조금 더 사랑하게 되는 애착이 가게 되는 그런 계기가 된 것 같아요.
컨셉부터 달빛 산책이라고 정해서 달이라는 컨셉으로 전반적으로 꾸민 거를 보면서 아, 좀 더 이번에는 주제부터 해서 신경을 써서 좀 색다르게 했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좀 더 재밌게 보고 즐겼던 것 같아요.
이번 축제 너무 즐거웠고요. 다음에 기회가 되면 꼭 또 오고 싶습니다.
요즘 코로나 시대 때 좀 경험하지 못할 수도 있는데 이렇게 개방된 곳에서 아름다운 작품을 볼 수 있다는 것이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.
작품 자체도 훨씬 더 예술성이 좀 높아졌다. 그리고 공공미술의 성격도 굉장히 강해졌다. 그런 느낌이 좀 들었습니다.